너만이 차가운 비밀을 멈출 수 있는 걸. 그날도 비가 내렸어. 나를 떠나가던 날
2km 앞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
내리는 비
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
울고 있다면 다시 내게 돌아와줘. 기다리는 나에게로 그 언젠가 늦은 듯 귀여워 미소 짓는 모습으로 사랑한 건 너뿐이야. 꿈을 꾼 건 아니었어. 너만이 차가운 비밀을
1km 앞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
멈출 수 있어.
이어서 왼쪽
사랑한 건 너뿐이야. 꿈을 꾼 건 아니었어. 너만이 차가운 비밀을 멈출 수
차들 사이로 껴들어가야 되는데.
아, 껴들어가야 돼요?
네. 잘 껴주나
어,
500m 앞
한번 봐야겠다.
오, 약간 호의적인 것 같긴 해요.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 이어서
저도 약간 느끼긴 느꼈어요.
예,
어제 여기 좀 타봤는데
네.
확실히 좀 조심하더라고요.
어,
깜빡이네. 그냥 저는 아우디는 맨날 끼거든요. 여기서 그냥 너무 길어가지고
후
아,
출근할 때 그래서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
예. 그냥 결국엔 벌어진 데 찾아서 들어가시는 거죠?
네, 네.
근데 이게 혹시 경찰이 있으면 문제가 좀 돼요?
아니요? 여기 차선이 그냥 점선이어서 상관없더라고요.
아, 점선이상. 아, 어떻게 보면 저 뒤에서부터 줄 서는 사람들은 안전하게 가려고 하는 거고.
그렇죠. 모르면 기다려야 되고 아는 사람들은 다 요 앞에 와서 끼거든요.
네네네. 아, 그렇구나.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어요. 좀 달려보게.
그때쯤 되면 길들이기도 끝나 있을 것 같은데.
잠시 후 첫 번째 출구입니다.
그러게요. 이러면은 내비게이션을 넣을 필요가 없겠어요, 진짜.
맞아요. 그냥 내비 맞아요.
카플레이만 있으면 되지. 좋아요. 아, 화면도 좋고.
1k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1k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널 찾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bye bye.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이리저리 치이고 또 망가질 때쯤 지쳤어 너 미쳤어 너 떠날 거야 다 비켜. I fly away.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Take me to the world any
아까 바보처럼 우리 다 들었나요?
아까 다 들었어요.
응. 귀는 안 아팠던 것 같아요, 확실히.
네, 그냥 넘어갔어요.
예. 예.
그 앞에. <coughs>
아, 안 듣고 그냥 넘어갔던 거예요, 우리?
아니요, 들었어요.
아, 들었어요?
다 끝났어요, 아까.
아, 네네네. 그냥 막 다 듣고 나면 항상 귀가 아팠는데,
아, 그래요?
그것도 심지어는 그렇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JBL 스피커도 이거 다 듣고 나면 귀가 아픈데, 볼보에서는 괜찮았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확실히 볼보가 더 좋구나, JBL 거보다. 볼보가 아마 그 보스를 넣어준 것 같은데, 기본으로.
아, 보스도 좋지 않나요?
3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괜찮다고 한단 말이에요. 이거 버메스터 밑에 등급으로 보스를 넣었는데, 보스도 충분합니다.
그것도 괜찮았어요.
사람들이 그랬거든요.
아, 맞아요.
예.
얘도 보스 있고 부메스터 있죠?
예, 있어요. 예.
맞아.
그러니까 부메스터를 안 넣으면 보스예요.
네, 그냥 보스.
예.
아무리 유난스레 서둘러 준비하려 해봐도 눈물이 흘러 내 얼굴을 자꾸 망쳐놓죠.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대와 헤어지러 가는 날인데 난 겨우 이것밖엔 할 수가 없죠.
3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왼쪽 차로 주행.
마지막 그대에게 가장 예쁜 내 모습
이 근처에 뭐 도산공원인가 뭐가 있어요?
도산공원 있죠?
제가 와봤던 데 같은데, 여기?
여기요?
예. 여기를 왜 와봤을까?
도산공원 저쪽으로 가야 돼요.
여기 잘못 들어와서 이리로 나왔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지민이랑.
여기가 고터 가는 신사역인데, 여기 신사역.
아, 아, 그 신사 피해야 되는데.
없는데 또 다짐을 하죠.
근데 이런 경로가 또 있을까?
웃으며 그대 보내주기를.
그때 헤매가지고 저기 위로 다시 올라갔었거든요.
이별의 말에 눈물이 흘러 화장이 번지면 그대가 싫어할까봐. 아무리 이별 앞에 내 맘을 추스르려 해봐도 아직 남겨진 내 사랑을 가만두질 않죠. 그대와 헤어지러 가는 날인데 난 겨우 이것밖엔 할 수가 없죠. 바보처럼 마지막 그대에게 가장 예쁜 내 모습으로 기억되기를 바랄 뿐이죠. 그대 떠나도 날 위한 그대 사랑 어느새 다 써버렸음을 나도 알고 있는데.
약 500m 앞 교차로 신호위반 및 제한속도 시속 60km 단속이 있습니다.
그대와 헤어지고 돌아가는 길 결국 내 얼굴은 다 번져버렸죠. 바보처럼. 하지만 뒤돌아서 그댈 보는 그 순간까지 눈물 꼭 참고 편히 보낸 건 참 잘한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
거겠죠.
이게 서스펜션 딱딱하게 해서, 예, 이게 빨간 게 켜진 거.
이 킨 거예요? 이 꺼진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아, 그런가요?
예. 이것도 이제 불 들어오면 켜진 거.
얘는 배기. 예, 맞아요.
예.
아, 그러니까 켜진 거구나, 이게.
예, 이게 켜진 건데 이걸 켜면은 딱딱해지지만 코너링 할 때 이게 쏠리는 거를, 네, 더 잡아줘요.
더 잡아주는 거예요? 아, 저는 이게 꺼진 건 줄 알았는데.
아까 조금 쏠려서.
주차 위반 단속 구간.
좀 이따 갈 때는 이걸로 켜놓고 한번 해봐요.
이게 off잖아요. 이 버튼이
맞아요.
약
들어오면 off된 건데,
얘는 off되는 건데 얘는 켜지는 게
500m 앞 교차로 신호 위반 및
그러니까는
맞겠네요.
제한속도
결국에는 불이
그쵸.
시속
들어오면은 기능을 한 거죠.
그쵸, 켜지는 거죠.
60km
그러니까.
예.
단속이 있습니다.
그러네요. 활성화된 게 빨간 거니까.
그렇네요. 예. 그러면 stop and go 지금 켜져 있어요?
아니요. 제가 시작하면서 눌렀어요.
아, 꺼버리신 거예요?
예.
아, 이게 stop and go가 켜지는 버튼인 거구나, 이게.
이거. 아니요. 제가 아까 출발할 때 이걸 눌렀어요.
그러니까는, 그러면은 이거 불이 들어있어야 되지 않나?
기본은 꺼져요.
아, 이거 불이 안 들어온다.
얘는 그냥 키여가지고.
아, 맞네, 맞네. 불이 안 들어오네.
원래 제가 집 병원 들어갈 때는 여기에서 우회전해서 뒷골목으로 가거든요.
예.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근데 그렇게 가면 힘들어요.
제가. 예.
힘들고 건물 주차장에도 차 많이 긁었나 봐요.
예. 아, 아, 돌아서 들어와라.
거기 붙여놨어요. 좌회전으로 들어오지 말고 돌아 들어와라.
아,
저는 그냥 이쪽 지금 차는 그냥 들어가는데 원래는 여기로 들어가는데
네. 예.
그냥 큰 길로 가볼게요.
예.
좀 더.
그렇게 잊혀져 지워지는 게
아, 왜 생각해보니까 그때 여기 내려갈 때
어떻게든 다시 돌아오길
경사도가 좀 있어서 천천히만 하시면 전혀 문제 없을 거예요. 일반적인 차량 다닐 수 있는 데는 똑같이 다닐 수 있다고 하니까.
좀 무섭는데요.
아니, 이 정도는 테스트하기 좋은 것 같아요. 천천히만 한번 해보세요. 지금 너무, 너무 천천히인 것 같은데, 지금?
무서워가지고.
아, 괜찮아요. 어쩔 수 없어요. 긁힐 거면은, 아, 요런 데는 긁히는구나, 이렇게 알고 가시는 것도 괜찮죠. 만약에 출퇴근 시간에 뒤에서 빵빵거리면 이렇게 못 내려가시잖아요. 괜찮아요. 괜찮은 거예요, 이 정도면. 경사가 꽤 깊어 보이는데요.
저기 깊어요.
20몇 도 돼 보이는데요.